박주민 의원이 한동훈 후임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압박했습니다. 검찰의 현실을 들어보면 참 가슴이 답답해지는데 해당 내용 빠르게 살펴보시죠.
박 후보자의 경우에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에서 공직에서 퇴임한 변호사가 과거의 경력을 이용하여 수임하는 경우 국민들의 신뢰를 훼손하는 행위로서 근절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사건을 수임하는 과정에서 광고를 하거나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이제 전관 변호사라는 걸 광고한 적이 없다라는 취지죠. 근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넬 잘 안 쓰는데 요즘 재미를 좀 붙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박성재 후보가 소속돼 있는 법무법인의 홈페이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판검사 출신 변호사가 별도의 란으로 구별되어 있고요. 거기 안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박성재 변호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홈페이지 차원에서 아예 이 사람은 판검사 출신의 전관 변호사다라는 걸 홍보하고 있는 겁니다. 광고를 안 했다. 그렇지 않죠. 페이지만 들어가도 이 사람이 전관 변호사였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인지 박성재 변호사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립니다. 퇴임한 후 3년 동안 36억 원의 수익을 올립니다. 변호사의 평균 수익이 대략 2억 3천만 원대일 상황에 6배에 가까운 12억 가까운 소득을 올린 겁니다. 1년에. 이렇게 보면은 본인이 했던 서면 답변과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광고를 안 한 것이 아니라 법무법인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고 그 결과 전관이란 이유로 막대한 수익을 얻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면 질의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냈다. 이런 부분 오늘 인사청문회에서 분명히 설명돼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이 퇴임한 이후에 여러 회사의 사외이사와 감사로 등재가 돼 있는데 외국에 있을 때도 이사회나 감사회에 출석한 것처럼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과연 그런 것이 가능한지 이런 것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모습을 보면 박성재 후보자는 검사 사회에서 얘기하는 소위 무난한 검사로 보입니다. 검사 사회에서 소위 말하는 무난한 검사라는 건 뭐냐면 검찰이라는 가문의 영광을 위해서 검찰 식구를 감싸줍니다. 아까 원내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윤우진 사건 이런 것들이 그렇죠. 그 다음에 퇴직 후에는 빛나는 검찰 가문의 후광을 입고 돈을 많이 법니다. 이게 무난한 검사의 모습인데 전형적인 무난한 검사가 아닌가 싶고요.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법무부 장관, 또 새로운 사회에 걸맞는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